우승 탑 안에 들어갔죠. 이분은 이제 그런 기운을 갖고 있죠.
네.
그리고 시비 없이 가식 없이 잘할 사람으로 보입니다.
네. 아, 어, 앞으로도.
그럼요.
어, 네.
흙탕물 같은 느낌들 이런 게 안 들어와요.
오.
스스로가 단둘이 잘하고 내가 맑기 때문에.
네.
예, 안녕하세요. 옥경 선생입니다.
그 휴대폰에 제가 사진 아까 전에 보여드린 분 있죠?
예, 그 미스터 트롯 진하셨던 분.
네, 맞아요. 네, 맞아요.
근데 나도 임영웅 씨 팬이거든요.
아, 네.
근데 그분하고의 기운이 비슷한 것도 많고 조금 이렇게 감수성 자체, 감정 자체가 풍부하면서도 기술적인 거, 뭐 이렇게 진실된 거, 우리를 이렇게 달래는 마음들 있잖아요.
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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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스스로가 이렇게 좀 달래가면서 세상을 갖다 어린 나이지만 살면서 내가 이렇게 꿋꿋하려고 했던 그 모습 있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우리도 어떻게 보면 코로나 시절 지금 힘들고 경제적으로 힘들 때 꿋꿋한 모습을 갖다가 우리 임영웅 씨가 우리한테 줬기 때문에 희망이었거든요.
음. 그쵸. 그쵸. 힐링이었죠.
그렇죠. 희망이고 힐링이고 그 다음에 이제 기대고 또 이렇게 위로라고 해야 되나?
네. 네. 맞아요.
그렇죠.
그러면은 선생님 이 박지현 씨 이 목소리를 듣고 얼굴을 봤을 때 요분 기운이 좀 감히 말씀드리자면은 우승할 수 있을 정도의?
우승 탑 안에 들어갔죠.
음.
이분은 이제 그런 기운을 갖고 있죠.
네.
그리고 뭐든지 흉 없이 구설 없이 또 시비 없이 가식 없이 잘할 사람으로 보입니다.
네. 네. 음. 네. 아, 어, 앞으로도.
그럼요.
어, 왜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. 제가 뭐 이거를 얘기하면은 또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왜 간혹 가다가 이제 갑자기 스타가 되면은 이렇게 좀 구설에 휘말리고 약간 좀 초심을 잃는 연예인분들도 계셨잖아요.
예. 예. 많죠.
선생님 봤을 때 이 박지현 씨 같은 경우에 좀 어떨 것 같아요?
근데 이 박지현 씨를 쳐다보고 있으면은 주변에 그 굳은 쌀 같은 느낌들, 흙탕물 같은 느낌들 이런 게 안 들어와요.
네. 네. 오.
스스로가 단둘이 잘하고 내가 맑기 때문에 어두운 게 들어와도 좀 이렇게 맑아지는 기분이라고 해야 되나?
네. 음.
그러니까는 못된 놈이 나한테 와도 나한테는 못된 짓을 못할 것 같은 사주입니다.
음.
그러니까 좋죠.
네네네.
어두운 게 없는 사람, 또 자기가 이렇게 스스로가 이렇게 어른 노릇하려고 하는 느낌 있잖아요.
네. 네. 음.
그러니까 어른 노릇한다는 거는 쉽게 내가 꺾어지지 않고 빗나가지 않고 살겠다는 소리니까 우리 옆에서 잘하고 살 수 있고 같이 웃을 수 있는 사람으로 보입니다.
음. 아, 좋습니다. 뭐 감히 뭐 말씀을 드리자면 임영웅 뒤를 이을 수 있는?
충분히 있다 봅니다.
음.
그리고 우리한테 <clears throat> 복을 또 한 번 더 줄 수 있는 사람으로 보이고요.
네. 네. 혹시나 그래도 이 지금 박지현 씨가 이렇게 이제 승승장구하는 동안에 선생님 그래도 조금만 이런 건 좀 조심하고 갔으면 좋겠다라는 것도 혹시 딱 보이시는 게 있으세요?
뭐 나쁠 건 하나도 없어요.
음,
그리고 주변 사람들한테도 또 잘해줄 사람이니까 또 주변 사람도 얘를 갖다 이렇게 많이 보호해 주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.
네. 어, 어떻게 보면 진짜 선생님 말씀하신 것 주변에 인덕들도 많고, 그죠?
그렇죠? 근데 이제까지 커오는 거 보면은 인덕은 그렇게 크게 있진 않았어요. 지가 맑아서 있었던 거지.
아,
스스로가 잘해보려고 했던 거지.
네,
근데 지도 이제 방황도 끝났고 이제 마음 잡고 사는 기운이니까 또 요번 기운이 어떻게 보면은 올게 왔으니까, 문 열 운이 왔으니까 문을 여는 거니까
네, 네. 야, 올게 왔구나.
그럼 올게 온 거예요. <laughs>
어, 선생님이 이런 얘기 잘 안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진짜 올게 왔나 보네요.
올게 왔어요.
아,
<laughs> 그러니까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
네.
더 잘 될 거라고 기도 발원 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